차량에 싣고 있던 부탄가스 폭발, 왜 위험한지 빠르게 정리해 드릴게요. 차량 폭발뿐만 아니라 식당, 가정, 야외에서 조리를 할 때 큰 폭발 사고가 발생하는데요. 부탄가스는 왜 위험한 걸까요? 화재 폭발은 몇 가지 조건이 만족되어야 발생합니다. 가연물, 산소, 점화원, 그리고 밀폐 조건이 성립되면 큰 폭발을 일으키게 됩니다. 주요 사고 원인은 버너보다 불판 면적이 크면 축적된 열이 부탄가스로 전달돼서 큰 폭발이 일어나고 캠핑 등에서 사용하는 바람막이도 과열을 유발하는 원인이 됩니다. 그리고 가끔 가스 잔여량이 얼마 없으면 가스통에 직접 열을 가하는 행위를 하는데 이건 마치 군대에서 수류탄의 안전피를 뽑고 터지길 기다리는 자살 행위와도 같습니다. 또한 한여름 직사광선이나 차량 내부에 가스통을 보관하면 매우 위험하고요. 그리고 아셔야 할 것이 부탄가스 용기 주입구는 세웠을 때 하늘 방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용기 내부를 보게 되면 주입구 홈 위치로 가스 배관이 상방향으로 설치되어 있어 가스통을 눕혀 사용해도 역류 현상이 없는 것이죠. 그런데 용기를 거꾸로 세워 보관하거나 외력에 의한 압력, 저가의 불법 제품을 사용하면 누출 등의 폭발 사고를 유발하는 큰 원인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부탄가스 사용기한 얼마인지 아시나요? 제조일로부터 3년입니다. 기한이 지나면 반드시 폐기하시고, 그리고 한번 사용하고 남은 것은 아깝더라도 안전을 위해 반드시 폐기하세요. 또한 가급적 구매 시에는 폭발 방지 기능이 있는 제품을 사용해서 근원적인 안전을 챙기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네요. 부탄가스 폐기할 때는요, 용기 주입구를 바닥에 대고 눌러 가스를 완전히 빼주고 캔따개 등으로 구멍을 뚫어주세요. 이때 반드시 안전한 장소에서, 그리고 동상 방지를 위해 장갑을 꼭 착용하는 것 잊지 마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안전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